오늘 십이월 첫 번째 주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이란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기념하는 성탄절 앞선 네 번의 그런 절기 주일을 가리킵니다. 해마다 십이월은 굉장히 바쁘고 분주하죠. 아, 사회적으로 또 여러 세상에 또 친구들 또 많은 공사다망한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해야 되고 또 새해를 또 시작해야 되는 바쁘고 분주한 일상 속에서 우리가 성탄절을 또 맞이하게 됩니다. 좀 차분하게 좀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맞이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설교의 제목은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본문의 주인공 안나라는 여자 선지자, 아기 예수를 만났던 안나라는 여자 선지자, 그리고 읽진 않았지만 그 이전에 나왔던 성령 충만했던 시므온과 같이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이 있어요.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메시아를 기다리고 준비하는, 성탄을 기다리고 준비했던 그런 사람들이죠. 자, 이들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또 우리들은 어떤 모습으로 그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해야 되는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안나가 누구인지 다시 한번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다 얘기를 해요. 아셀은 야곱의 여덟 번째 아들의 이름이죠. 예루살렘 서북부 지역의 갈멜에서 시돈에 이르는 해변 지역의 사람들입니다. 바누엘의 딸, 바, 바누엘, 파누엘, 이건 브니엘, 이런 브니엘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브니엘에서 유래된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이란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대단히 신앙적이고 경건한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던 그런 여인이라는 뜻이에요. <clears throat> 제일 강조가 되고 있는 부분은 사실 이분의 나이입니다. 나이가 매우 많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결혼 후 칠 년 만에 과부가 되었다고 얘기를 해요. 사별을 한 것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만 혼자 살게 된 여인, 그래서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다. 그런데요, 현재 나이가 팔십사 세라는 그런 뜻도 있지만 한글 개역 성경이나 킹제임스 버전 등에 보면 과부가 된 이후 팔십사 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부가 되고 나서 팔십사 년이 흘렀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훨씬 더 나이가 많겠죠. 거의 백 살이 넘는 그런 나이입니다. 본문에서도 나이가 매우 많았다라는 것을 굳이 강조하는 것을 보면 아마도 후자 쪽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어쨌든 팔십사 세이든 아니면 백 살이 넘었든 중요한 것은 그 오랜 시간을 혼자 지내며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과 기도로 헌신하며 살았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그랬던 한 여인이 성전에 들어오는 아기 예수를 만난 거예요. 메시아를 만난 거예요. 그 오랜 시간 동안 정말 막연한 그런 소망과 기대감을 갖고 기다렸을 한 여인이 메시아를 만나고 아기 예수를 직접 목격하게 된 것. 여러분, 기다림, 기다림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죠. 오래전에 어, 홀로서기라는 아주 유명한 어, 시를 썼던 서정윤이라는 분이 기다림은 만남을 목적으로 하지 않아도 좋다라고 그 시를 어, 시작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기다림은 만남을 목적으로 하지 않아도 좋다. 굉장히 근사하죠. 하지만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만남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기다림 괜찮으세요? 사실 너무 불편하죠. 너무 힘들죠. 말이 안 되죠. 이건 근사한 뭐 문학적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만남이 없는 기다림을 뭐 하려고 <laughs> 기다리겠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지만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 오랜 기다림을 통해서 결국에는 만나게 되었다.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기다림이라는 단어, 오늘날 굉장히 빠른 아이티 기술의 발달과 또 여러 가지 편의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들은 그 기다림이라는 것을 가급적이면 최소화하고 있는 그런 시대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상에서도 많은 기다림을 경험하죠. 엘리베이터가 오기를 기다립니다. 와서 타고 문 안 닫힐까 봐 또 누릅니다. <laughs> 기다리지를 못해요. 신호가 바뀌기를 운전을 하면서도 늘 기다립니다. 음식이 다 되기를 기다립니다. 시험 결과가 나오기를 기다립니다. 결혼 날짜가 다가오기를 기다립니다. 여러분, 십이월 달 같은 경우 뭐 여기 마트나 백화점 이런 데 물건 사려고 가면 사람들이 많잖아요. 주말에 많잖아요. 그러니까 물건 사고 계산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어디가 길이 짧, 어디가 줄이 좀 짧은가? 몇 명이라도 짧은가? 딱 보니까 여기가 숫자는 적은데 딱 보니까 아, 카운터에 굉장히 많이 물품들을 막 갖다 놓으면 그럼 계산 안 하세요? 다? 다 그런 계산하잖아요. 조금이라도 덜 기다리려고. 여러분, 우리는 그런 기다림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민감하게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뭔가를 간절하게 기다리는데 그렇게 해서 결과가 지어지면, 만나게 되면 굉장히 기쁜 거죠. 여러분, 안나라는 이 여인 결혼 후 칠 년 만에 홀로 됩니다. 당시 여성들은, 특별히 혼자 된 여성들은 당시에 과부 그리고 고아, 나그네와 같은 대표적인 사회적 약자였어요.
자신들의 의견을 경청해주는 곳이 없었어요. 홀로 사는 여인들 경제적으로도 아주 궁핍했습니다. 안나는 그런 모습으로 아주 오래 살았다는 거예요. 아주 오랫동안 살았어요. 그런데 그러면서도 뭔가를 했죠. 성경은 이 여인이 오랜 시간 동안 성전을 떠나지 않았고 밤낮으로 금식을 했고 기도하면서 섬겼다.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했던 그런 인생이에요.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금식과 기도로 주를 섬겼다. 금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금식이, 하지만 금식을 위한 금식이 아닐 수 있어요. 어쩌면 너무나도 형편이 어려워서 끼니를 잇지 못할 때 차라리 굶고라도 성전에서 기도했을지 모르는 여인. 주를 위해서 섬겼다고 하는데 뭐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을까 싶기도 합니다. 안나라는 이 여인, 어쩌면 할머니라는 표현이 더 정확하지요. 이 안나 할머니에 대해서 누구도 주목하지 않아요. 가진 것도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어 보입니다. 시적 표현을 쓰자면 돌아서면 그림자뿐인 아무것도 없는, 내세울 것 없는 그런 여인, 그런 할머니입니다. 근데 성경은 말해요. 안나는 성전을 떠나지 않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다. 그 오랜 시간을 그렇게 살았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기록되기를 여러분 원하십니까? 사람들에게 나의 모습이 어떻게 기록되고 평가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모습을 어떻게 기억하기를 원하십니까? 안나의 모습, 안나 할머니에 대한 정보, 이것이 유일한 정보예요. 대단한 것도 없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은 너무나도 소중하죠. 그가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다. 백세가 다 되도록, 아니면 그것을 훌쩍 넘도록 그 오랜 시간 동안 참으로 외롭고 고독하고 궁핍하고 세상적으로는 정말 즐거울 일이 하나도 없었던 그런 여인이지만, 그런 할머니지만, 그럼에도 안나는 하나님 안에서 충만했고 늘 예배드리기를 사모했고 기도했고 하나님을 섬겼더라. 하나님을 섬겼더라. 가까운 곳에서 늘 하나님을 찾았던 그런 인생, 그렇게 그렇게 살다가 세상을 떠났다고 해도 하나도 이상할 것 없고 하나도 기억해 줄 사람이 없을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럼에도 안나의 이름이 소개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가 그렇게 경건하고 신실했기 때문이라면, 여러분 그 당시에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의 이름이 우리에게 기록, 기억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다음 장면이에요. 뭐냐면 성전에서 성전에 들어온 아기 예수를 만났다는 사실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앞서 소개가 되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아기 예수를 안고 그를 향해서 축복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장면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시므온에 대한 잠깐의 설명을 드리죠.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자, 시몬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던 사람, 조상 때부터 들려오던 메시아에 대한 열망과 소망을 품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시몬에 대해서는요, 예루살렘에서는 제사장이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안나처럼 나이가 아주 많았던 노인이다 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그 위에 계셨다, 성령의 사람이었다, 성령님의 중요한 계시를 들었다. 뭐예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너가 죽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죠. 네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만나게 될 것이다. 메시아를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어느 순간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 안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아기 예수를 만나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죠. 시작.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자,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안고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율법에 따라서 아기를 낳으면 남자아이는 사십 일, 여자아이는 팔십 일 이후에 와서 희생제물을 드려야 돼요. 예루살렘 성전 안에 한 초라해 보이는 젊은 부부가, 그냥 볼품없어 보이는 시골 출신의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를 안고 들어와요. 겉으로 볼 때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그런 평범한 그런 부부입니다. 그런데요, 시몬이 성령님의 감동에 의해서 마침 그 현장에 들어가고 그 상황 속에서 메시아임을 알아보죠. 보통 평범한 아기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보죠. 수많은 그런 젊은 부부들을 늘 봐왔을 텐데 한눈에 알아보는 거예요. 그가 그토록 기다렸던 아기구나. 내가 죽기 전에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바로 그 메시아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어째저째 얘기를 해서 그 아기를 가슴에 품고 하나님께 찬양의 고백을 드리는 장면이 소개가 됩니다. 이십팔 절에 삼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여러분, 이 기가 막힌 장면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순간 그 시몬이 어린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아기 예수를 가슴에 품고 찬양하고 있는 이 장면이 정말 대단한 드라마틱한 장면인데 바로 그 현장에 누가 있었다는 거예요? 안나가 있었다는 거예요. 안나가. 바로 그 현장에 안나가 있었어요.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마침 이때에 나와서, 마침 이때, 언제요? 아기 예수를 안고 요셉과 마리아가 들어오던 바로 그 타이밍에 시몬이 아기 예수 메시아임을 깨닫고 가슴에 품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던 바로 그 타이밍에, 바로 그 현장에, 바로 그 순간에 안나가 그 현장에 있었던 거예요. 안나는 시몬처럼 아기를 안고 축복하지는 않았지만 그 상황을 봅니다. 특별한 메시지를 남기지도 않았지만 그 현장의 주인공으로 바로 그 현장에서 그 상황을 목격합니다. 예, 안나는 바라봅니다. 목격합니다. 비록 백 살의 나이, 나이가 많아서 눈이 흐릿하지만 똑바로 바라봅니다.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성령 충만한 시몬의 품에 안겨 하늘의 평강을 누리고 있는 메시아 아기 예수의 모습을 봅니다. 또한 안나는 듣습니다. 시몬이 아기 예수를 안고서 예언적 기도를 하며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 소리를 듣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시몬의 찬송을 들으며 처음엔 의아하게 생각했지만 안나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 말을 귀담아 듣습니다. 그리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하고, 이것은 미완료 과거예요. 계속해서 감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살려주셔서, 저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이 기가 막힌 현장을 보게 하시는군요. 메시아를 보게 하시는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나도 역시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렸던 그런 사람이에요. 메시아가 오신다더라. 메시아가 오면 우리 민족을 구원하실 것이다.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해방을 주실 것이다. 우리를 억압과 착취와 실패와 절망에서 건져 주실 것이다. 예, 메시아가 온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가. 오래전 자기의 애굽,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 조상들을 구원시켜 주셨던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이다. 아니요, 비록 칠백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앗수르, 바벨론, 그리고 페르시아, 헬라 제국, 로마 제국까지 나라 잃은 서름 속에서 처절한 종살이를 하던 그들을 해방시켜 주실 것이다. 그런 소망을 갖고서 기다렸던 안나가 드디어 메시아를 만나게 된 거예요. 이것을 예루살렘의 속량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표현합니다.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누가요? 안나가 말하니라. 여기서 말한다는 것은요, 계속해서 말했다는 거예요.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백 살 가까운 할머니가 기력도 없고 별로 흥미롭거나 새로울 것도 없이 살아오던 할머니 안나가 그 감격적인 소식을 전했다는 거예요. 내가 그 현장에 있었어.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내가 그 상황 속에서 소망의 메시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어.
그분을 통해서 우리 인생이 바뀐대, 죄의 사슬이 끊어진대, 어둠이 떠나간대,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 회복이 임하게 될 것이야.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어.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여러분, 성령 충만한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찬양하고 감사의 예언적 기도를 드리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고, 내가 들었노라고 그렇게 간증하고 증거한 거예요. 숨 넘어갈 때까지. 얼마나 더 살았는지는 모르지만 감격에 사무쳐서 그런 이야기를 했을 안나의 모습. 여러분, 그 안나가 그렇게 오랫동안 혼자서 외롭고 지독한 가난 속에서 기다림 가운데 살았지만 그 기다림은 무의미한 기다림이 아니었어요. 그 기다림은 마침내 현실로 나타났고 메시아를 결국에는 감격적으로 만난 놀라운 사건으로 나타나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시몬과 안나처럼 우리도 역시 성탄의 주인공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에게는 이미 메시아에 대한 너무나도 많은 정보와 지식을 갖고 있어요. 늘 의례적으로 해마다 찾아오는 성탄절이지 별다른 감흥이 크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역시 우리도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기다려야 될 것인가? 어떻게 그 예수님을 만나야 될 것인가? 이번 대림절, 아니 성탄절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우리들의 마음가짐은 어떠해야 될까요? 여러분 혹시 슈톨렌이라는 빵을 아십니까? 빵 좋아하세요? 슈톨렌. 저는 저 빵의 이름이 슈톨렌이라는 것을 지난주에 알았어요. 지난주에. 지난주에요. 우리 교회 성도님인데 타 지역에서 제과점을 하시는 젊은 집사님이 저 빵을 선물로 주셨어요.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작은 카드와 함께 빵을 먹는 친절한 방법까지도 설명을 해주셨어요. 이 빵은 원래 독일의 전통빵이더라고요. 성탄절 무렵에 제작이 되는 특별한 빵이에요. 본래 수도원에서 여러 가지 묵상과 또 나름대로 경건 생활을 했던 수도사들이 평상시에는 굉장히 좀 맛없고 퍽퍽한 음식을 먹다가 성탄절쯤 되면 우리 좀 그래도 예수님 탄생을 기념하면서 맛있는 걸 좀 먹자 해서 견과류나 아니면 말린 과일들, 거기에 좀 많은 양의 버터, 슈가 파우더 이런 것들을 버무려서 특별하게 제작이 된 그런 빵입니다. 그래서 아주 슬라이스 얇게 썰어서 한 조각씩 먹으면서 예수님 탄생할 날을 기다리고 또 그렇게 해서 기대하는, 그러면서 먹는 그런 빵이에요. 모양새도요, 그냥 타원형의 모양인데 비닐 랩과 천으로 이렇게 쌓여 있더라고요. 이것도 이 모양새도 강보에 쌓인 아기 예수를 형상화합니다. 맛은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모양도 좋고 보암직도 하고 <laughs> 먹음직도스러운 그런 빵이에요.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청주에는 이 슈톨렌을 파는 데가, 파는 데가 없나 검색을 해봤더니 요 근처에 어디가 <laughs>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한번 물어봤어요. 슈톨렌 있냐 그랬더니 십이월 되면 만들 텐데 작년에 좀 만들었다가 사람들이 안 사가지고 폐기를 많이 시켰대요. 이걸 어떻게 오랫동안 둘 수가 없어요. 그때그때 소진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올해도 살짝 고민 중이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사가지를 않으니까 그냥 만들까 말까 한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제 오래된 친구 중에 한 사람인데 교회 열심히 다니다가 최근엔 가나안 성도가 <laughs> 되어버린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하고 좀 대화를 하다가 좀 투덜대듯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과거에는 말이야, 야, 성탄절, 뭐 크리스마스 낭만이라는 게 있었는데 요즘은 그런 거 좀 찾아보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분위기가 왜 이렇게 다운됐는지 몰라 하면서 교회에서 좀 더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목사 친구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말이 굉장히 가슴에 쑥 들어왔어요. 탈기독교, 탈종교의 시대를 살아가고 지금 팬데믹 이후에 새로운 문화가 얼마나 빠르게 바뀌어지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크리스마스는 전 세계인이 일 년 중 기다리고 즐기는 가장 큰 축제의 날이죠. 이런 북미나 유럽에는요, 동네마다 정말 빼어난 성탄 장식을 한 집들이 자랑을 하듯이 컨테스트를 하듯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 지역 신문에 나는 거예요. 올해 꼭 가야 될 우리 동네 소위 말해서 트리, 성탄 트리 맛집 뭐 이런 식으로 소개를 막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막 차들이 밤마다 거기 줄을 서고 기다려서 사진을 찍고, 그것을 그 주인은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시월달 뭐 십일월달 추수감사절 지난서부터는 아예 그 전, 전적으로 그 일을 아주 매진을 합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서 제일 뭐 평판이 좋았다 그러면 그 지역에서 일 년 동안 내년도 전기세 감면 뭐 이런 혜택도 막 주기도 해요. 그 정도로 뭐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이게 하나의 즐거운 축제처럼 문화처럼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최근 들어서 한국 교회가 여러 가지 모습에서 굉장히 좀, 좀 침체된 그런 모습 속에서 스스로 뭔가 좀 이렇게 다운되어 있는 그런 모습 속에서 성탄에 대한 준비와 기대감이 시큰둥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성탄절 트리를 백화점이나 가야 좀 멋지게 볼 수 있고 근사한 카페 가서야 성탄절 캐롤 소리를 듣는다면 여러분, 그건 이상한 것 아닙니까? 세상은요, 종교적인 이유로 크리스마스란 단어를 쓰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미국이나 캐나다 등지 서양에서도요, 종교 편향적인 이유라는 그런 이유 아닌 이유를 가지고 공무원들이나 오피셜, 공식적인 그런 석상에서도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 쓰지 못하게 합니다.
다른 종교인들이 거부감을 갖는다는 이유예요. 그러면서 해피 홀리데이라고 그렇게 바꿔버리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그런 반감을 갖고 있는, 반기독교적인 정서를 갖고 있는 그런 기업이나 회사들이 있어요. 근데 웃기는 건 뭔지 아세요? 상업적으로 어떻게든지 돈을 벌려고 크리스마스 문화와 분위기를 그들이 알아서 띄웁니다. 어떻게든지 더 많은 물건을 팔려고 더 많은 분위기들을 띄우는 거예요. 그렇게 열을 올리고 있는데, 아니 교회가 정작 수동적으로만 있다면 여러분 이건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제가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작년 이맘때 십이월이 되면 우리 성탄 색깔의 옷이나 빨간색, 초록색 옷들, 목도리, 넥타이 입고 오시라고 권면해 드린 적이 있어요. 처음 듣는 것처럼 그렇게 계시는데 제가 분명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탄 색깔이 뭡니까? 대표적인 빨간색이나 초록색이에요. 물론 흰색도 있지만 어떤 상징이죠? 빨간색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초록색은 생명을 상징하는 거예요. 하얀색은 거룩, 뭐 고결, 그런 뜻이죠. 성결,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올해는 우리 교역자들하고 좀 그런 얘기를 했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성탄 색깔 착용과 함께 일상에서 캐롤 듣기나 트리 장식하기, 우리 교회 학교에서 카드, 성탄 카드 만들기 등을 좀 권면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성탄의 메시지만큼 강력한 복음적 메시지는 없어요. 성탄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는요, 가장 파워풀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여러분, 얼마나 심플하지만 강력합니까? 구세주가 이 땅에 오셨네. 그래서 기뻐하라는 거예요. 왕이 나셨도다. 왕이 오셨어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로다. 온 세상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만왕의 왕 되신 그 왕께 엎드려 경배하세, 경배하세. 가장 핵심적인 구원의 내용들, 복음의 메시지들이 성탄절 노래, 캐롤과 트리와 심지어는 음식에까지도 그런 것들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옷 색깔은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 성도들이 이맘때가 되면 더 많이 성탄 칼라를 찾고 더 많이 캐롤을 듣고 슈톨렌이라는 빵을 주문하고 선물하고 사가는 사람이 없어서 폐기해버렸어요, 이런 얘기 들리지 않게 정성이 담긴 성탄 카드를 제작한다면 여러분, 거룩한 성탄의 문화를 누가 만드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만드는 거예요. 우리 교회들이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만이 아니라 물건을 팔려는 상점만이 아니라 온 국민들이 신앙을 떠나서 당연히 성탄절을 앞두고는 십이월이 되면은 성탄 분위기를 즐기고 캐롤도 부르고 트리도 장식하고 선물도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전히 어린 시절 성탄에 대한 아득한 좋은 향수가 있는 분들이 계세요. 지금 신앙생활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기독교에 대해서 반감을 갖고 있는 분들이라도 여기저기에서 들려오는 캐롤 한 자락이나 성탄 색깔의 의미를 통해서도 그분들이 옛날의 향수를 떠올리고 참된 평강을 누리고 다시 교회를 찾을 수가 있다면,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상당교회가 기독교 문화, 성탄의 문화를 다시 새롭게 만드는 일에 기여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행동 수칙, 행동 수칙. 여러분, 십이월 달 대림절이 시작이 되면 여러분 성탄을 생각하시면서 할 수 있는 한 성탄 칼라 뭐예요? 빨간색, 초록색, 뭐 하얀색, 여러 가지 모습을 코디를 할 수 있어요. 셔츠든 니트든, 뭐 남자분들 많잖아요. 뭐 넥타이도 좋고 양말이라도 좋고, 마스크, 마스크 색깔 뭐 그런 거 혹시 있나요? 뭐 브로치도 좋고 모자 뭐 있고. 제가 금요일날 그런 얘기 했어요. 정 없으면, 빨간색 목도리 없으면 피아노 건반 덮개라도 둘러가지고 갖고 오라고 했어요. 여러분, 그리고 캐롤을 많이 찾아 들으십시오. 캐롤. 오늘부터 주보에 세 가지 좋은 찬양곡들 해서 큐알코드로 올려드릴 거예요. 계속해서 좀 들으세요. 성탄 트리도 장식할 수 있으면 하시고, 크리스마스 카드 만들기, 손편지로 써서 보내기, 그런 마음과 정성과 사랑을 담아서 성탄을 기다리고 아기 예수님을 맞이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렸을 때 성탄절을 기다리는 것 얼마나 설레이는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든 아니면 뭘 어떻게 하든 성탄절이면 너무 기분 좋은 그런 마음으로 기다렸던 그 마음, 어른이 되어도 여러분 여전히 성탄은 기쁘고 행복하고 소망이 넘치는 날이에요. 그 시간들 자체가 기쁘고 그것을 기다리는 그 시간 자체가 행복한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만이 우리의 참된 생명이요 소망인 줄로 우리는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 주님 앞에 참된 사랑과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담아서 아기 예수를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런 성탄절이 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도 얼마나 기뻐하시고 여러분 우리도 마땅히 그렇게 기다리고 준비해야 될 성탄의 계절이 아닐까 싶어요. 안나와 시몬처럼, 메시아를 기다렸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처럼 여러분 그런 귀한 마음을 가지고 아기 예수 탄생을 기다리시고 예수님을 만나시는 이번 성탄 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주님, 해마다 찾아오는 성탄절이기에 때론 너무나도 습관적으로 관습적으로 별다른 감흥 없이 맞이했을 그런 성탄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 시몬과 안나처럼 정말 마음을 다해서 기다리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일상 속에서, 때로는 찬양을 통해서, 때로는 하다못해 옷 색깔이나 음식을 통해서도 그 주님의 놀라운 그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성탄을 온전하게 기다리며 감격적으로 주님 만나는 이번 성탄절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